그 한국화를 전공하면서 제가 전통적인 재료를 소재로 해서 작업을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작업하는 과정 중에서 제가 이천삼 년도 한 시월쯤에 늦가을인데 그 화실 앞에 가로수들이 이제 은행나무였는데요. 그 하늘을 바라보다가 그 하늘에 비친 그 마른 은행잎들이 하늘이 그 한지나 순지고 거기에 비추어진 그 까만 은행잎들이 태운 느낌이 나서 그 한지를 에, 샤-, 그 태워야 되겠다는 그런 이미 강한 인상을 받았는데요. 그때 그 향불을 소재로 하면서 재료로 하면서 태우게 된 의미는 향불이 갖는 의미가 여러 가지 뭐 재료용품이지만 여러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승과 뭐 저승, 저승을 뭐 연결한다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세상을 정화시킨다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그, 그 행위 자체가 한지를 태워지면서 다시 화면에 재조명이 되니까 우리의 윤회 사상과도 좀 닮았다는 느낌을 받아서 향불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한지를 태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지를 태워서 작품하는 과정 중에서, 어, 제가 저희 가족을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그 큰 작업에 이제 한지를 태우는, 태우는데, 태우는 과정 속에서 이제 뒤 화면이 태워서 그 비워진 그 공간 사이로 다른 그 뒤에 화, 화면, 이제 뒤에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거기서 저는 그 다른 세상을 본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 태워진 그 화면과 뒤에 공간을 이용해서 그 영화의 뭐 오버랩 기법이라든지 디졸브 기법을 차용해서 현재와 과거가 좀 믹스되기도 하고, 그리고 더 크게 나가서는 뭐 그 제가 이제 작업을 했던 그 테마 중에서 동문서답이라는 테마가 있었는데요. 그 동문서, 그 동문서답이라는 거는 그 말 그대로 뭐 엉뚱하다는 의미도 있, 있을 수 있겠지만, 그 현대의 그 코스트, 코스모폴리타니즘이라는 그런 그 이슈가 된 그런 문화적인 선택들, 그래서 이제 그 하나의 그 다양한 전 세계 문화들이 한 화면, 한 자리에서 뭐 같이 어우러지듯이, 그리고 또 호흡하듯이 그런 모습들을 연상을 해서 그 대중적인 그 세계적인 문화들을 상징하는 아이콘이 돼버린 그런 인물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뭐 조선, 우리나라의 그 가장 전통적인 조선 후기 때의 그런 모습들, 그런 실경산수들, 그런 것들을 좀 차용해서 오버랩하면서 그 문화, 문화의 그 어우러짐을 표현하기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작업들을 해오면서 조금씩 이제 제 이야기들, 제 삶에서 이제 그 얻어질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그 연극의 한 연극 무대에 올, 올려지는 그런 테마들처럼 제 삶을 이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그 사실은 그 제 나름대로는 그 인두 작품도 그렇고 향불 작업도, 작업도 그렇고 그 중국에서는 좀 그 최초 뭐 향불 작가라는 그런 좀 닉네임을, 타이틀을 좀 얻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에서 그 중국에서도 봤을 때 그 조형적인 면에서 좀 새로운 그런 표현이라는 그런 방식 때문에 선택이 돼서 그때 이제 그 중국 작가들 뭐 펑정지라든지 뭐 자오능지라든지 뭐 그 조각을 하는 그 제가 지금 잠깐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런 작가들하고 이제 사, 사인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좀 표현, 표현 방법 중에서 그때 이제 작품이 그 제 모습들, 그리고 제가 이제 제 주변에서 저를 위해서 작가를 위해서 희생해줬던 그런 저희 가족들, 그런 우선 그런 이미지들이 좀 현대와 과거가 좀 믹스되면서 독특하게 표현이 됐는데요. 그때 작품은 이제 수묵 위주였죠. 수묵 위주로 이제 그 시대상, 그러니까 저, 제, 저의 가족들의 그 시대상들을 오버랩해서, 왜냐면 저를 위해서 이제 그 작가의 그 뭐 모든 거를 위해서 이제 희생해줬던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저한테 그게 너무 간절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족들 위주로 좀 작업을 하고 저 이웃들을 상대로 해서 좀 작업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 진행했던 방법은 향불이 제일 처음이었었거든요. 그래서 향불에서 이제 투, 그 토면, 소멸되는 그 태우는 과정 속에서 비춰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 기법적인 면에서 연필인두를 사용하게 됐어요. 그 연필인두라는 거는 이제 제가 그 재료를 만들어 보기도 했었는데 그 쉽지 않았는데 그 전파사 사장님이 모든 사람한테 배울 점이 있다는 게 그 전파사 사장님이 작업실에 왔었는데 그 일제 연필인두가 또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필인두를 사용해서 균일하게 이제 그 제 작품을 소장했던 분이 그 인, 인두로 이제 태운 그 구멍 숫자를 세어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세어본, 세어본 게 이제 에이포 용지를 대고 꼭 콩 뒤주 세듯이, 그래서 이제 뒤주로 이제 콩알을 세듯이, 그래서 이제 그 에이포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그 숫자를 대략 세봤더니 한 이, 이만 오천 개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태운 흔적이. 그래서 저도 몰랐던 그런 방법이었는데, 그, 거기에 이제 연필 인두를 사용한 거는 제가 이제 그 향불로 그 태운 흔적만 갖고 사용하다가 조금 한계성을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조형적인 면도가 좀 차용하고 싶었고, 그리고 이미지적인 것도 좀 다양한 컨셉으로 해서 좀 믹서를 시키고 싶었는데, 거기에 좀 한계성을 조금 느끼게 되다 보니까 그 다른 방법을 생각하다가 그 인두를, 연필 인두를 사용해서 그 연필 인두를 사용해서 이제 균일하게 태웠죠. 균일하게 태워가면서 이제 그 앞에 채색이 저희, 저희 이제 그 한국화의 그 전통 방법으로 채색 방법을 사용해서 이제 그 앞뒤가 이제 표현돼서 서로 이질, 이질적인 모습들이 표현되고 상징적인 의미들이 표현돼서 어, 좀 채색이 가미된 그런 기법을 차용하게 됐습니다. 그 차용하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테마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천칠 년에 이제 성컨템포러리에서 이제 첫 전시를 했던 전속을 하면서 첫, 첫 전시가 됐던 이제 로날드 씨 유랑기라는 테마의 작품도 그 인두 작품이었는데, 인두 채색 작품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그 로날드 유랑기라는 그 테마 자체가, 어, 저희 딸을 인사동을 제가 데리고 가, 갔었어요. 갔었는데, 그때 그 맥도날드 그 삐에로가 로날드, 로날드인데 그 로날드 벤치 옆에 앉아가지고 저희 딸이 너무 좋아, 재밌어하고 흥미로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느낌 자체가 그 음식 문화도 하나의 대중문화라고 할 수, 문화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음식 문화가 그 중국에도 들어가 있고 러시아에도 들어가 있고, 음, 대중한테 굉장히 그, 그 인지도가 높은 그런 음식 문화이기 때문에 그때 제 느낌은 그 뭐 그때 당시에 에프티에이도 있었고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 전쟁을 상징하는 총칼보다 그 몇천 원짜리 음식이, 음식 문화가 더 대단한 위력을 가졌구나 그런 생각 때문에 그 제목 원제는 이제 그 로날드시 점령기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나라의 뭐 산수 풍경, 저희 전통적인 조선 후기 때의 그 실경 산수 풍경에 들어와서 뭐 유람을 하고, 어, 그 양반들이 이야기하는 속에서 뭐 엿듣기도 하고 뭐 이런 다양한 그런 이미지로 이제 좀 그 좀 재미나게 표현을 해봤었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그 뭐 대중적인 아이콘이 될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이미지들이 차용돼서 그 사람이 하나의 개인이지만, 어, 이제 전반적인 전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대중적인 이미지를 상징하는 의미에서 그런 그 이야기적인 테마적인 이야기도 나왔었고, 그래서 이제 돈과 새의 만남, 그리고 엉뚱한 조율, 그리고 이제 그게 한데 어울릴 수 있는 문화적인 강한 힘, 그런 것들을 의미를 두고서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 아버지가 이제 그 작년에 돌아가셨는데요. 그 일 년 반 정도는 요양병원에 머무르셨거든요. 근데 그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그런 그 아픔 속에서 투병하고 그리고 뭐 치매에 시달리고 막 이런 모습들이 너무 자식의 입장에서는 아파서 그 알약과 좋은 풍경을 제가 향불로 다시 태웠거든요. 태웠는데 그 좋은 풍경 속에서는 그 저희가 이제 그 뭐 정신이나 마음을 치유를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힐링을 목적으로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자연을 제가 다시 향불로 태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시 이제 향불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향불 작업에서 보여주는 그런 여러 가지들 모습들, 그리고 이제 공간적인 의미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의 그 작업 방법은 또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질 것 같아요. 예. 그 국내에서 그, 아, 그 전 세계 그, 그 문화적인 아이콘 가지고 작업을 하, 하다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그 많은 이제 좀, 좀 관심들을 갖게 가졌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방글라데시가, 어, 나라는 굉장히 좀, 음, 경제적인 면에서 많이 이제 뭐 뒤떨어지고 그런 걸 알긴, 알지만, 근데 그 육이오 때도 우리나라에 그 참전했던 나라고, 그리고 또 그 아시아 그 비엔날레가 제일 처음 만들어진 게 방글라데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삼십 몇 년 됐는데 그, 그 사이에 이제 그 십육 회에 제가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십육 회 방글라데시 비엔날레 참가하면서 그때 그 작품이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좀 그래도 좀 보여주는 그런 이미지들은 음, 팝아트적인 그런 느낌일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그 강조하고 싶은 거는 그 이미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팝아트를 막 추종한다는 의-, 의미보다도 요즘 젊은 작가들이 막 팝아트에 막 맹조, 막 그 추종하려고 하는 그런, 음, 유행을 너무 따라가는 그런 느낌에서 저는 새롭게 이렇게 그런 의미조차도 새롭게 다시 전개해서 작품으로 끌어낼 수 있다는 그런 독특함을 좀 말하고 싶어져서, 싶어서 그래서 이제 그 동과 서의 그런 아이콘과 우리의 그, 그 고전 무용, 예, 그때 저 제가 그 고전 무용을 방글라데시 비엔날레 채용하면서 내게 된 거는 그 마릴린 먼로도 한 시대를 흥-, 풍미했던 그런 지금에 와서 아이콘이 돼버린 문화의 상징인데, 에, 타이틀이 무위자, 무희자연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노장사상이 무위자연이 있는데 인간의 모든 행위조차도 최고의 경지가 이르, 경지에 이르렀을 때는 자연과 일맥상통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저도 우리의 그 고전 무용이 가장 자연을 닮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작은 바람에 그 미동, 미동치는 자연의 그런 모습, 바람의 모습들, 그리고 강한 그 폭풍 같은 강한 바람에 그 휘몰아치는 그 자연의 움직임들, 거기서 그 고전 무용의 그 소소한 뭐 손 움직임이라든지, 그리고 아주 그, 그 덩실거리는 그런 큰 움직임들에서 그런 자연의 아름다움을 견줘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이미지를 그렇게 차용을 해서 다 그 어느 정도의 이렇게 경지에 이를 수 있을 때는 자연과 일맥상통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테마로 작업을 했는데요. 그 이미지들이 조금 좀 그래도 동과 서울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모습들로 좀, 어, 보아줄 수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좀 흥미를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저도 거긴 참가하지 못했지만, 예, 가서 본 분들한테 그렇게 호응을 얻어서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것도 뭐 하나의 장르로도 볼 수 있고 뭐 부정적으로는 생각은 안 해요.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자기의 이제 그 독창적인 이야기를 끌어낼 수 없다는 거죠. 자기만의 그 독창적인 이야기들을 자기의 이제 삶에서 묻어날 수 있는 이 이야기들을 그 뭐 아까도 그 말 잠깐 말씀드렸지만 내가 연극 무대에 올라간 올라가서 스토리텔링을 막 입혀가는 것처럼 예, 자기의 삶에서 그 얻어질 수 있는 것들을 자꾸 입히고 거기에서 이제 거기에 너무 몰입 그 이렇게 매몰돼서 이렇게 허우적대는 게 아니라 자꾸 이제 어 그런 식으로 작품을 시작하더라도 거기에 이제 자기의 그 주관과 이야기들을 입혔을 때 그게 어 본인만의 작품 세계로서 인정받을 수 있고 또 받아가지 않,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저는 이제 그 그룹 활동이 폐단이 많다고 저는 봐, 보고 있어요. 팔십 년대 많이 유행을 한 것 같은데 그 어떤 그 특징을 그 쫓아가게 되고 상징을 쫓아가게 되고 그리고 또 학교마다의 그런 어떤 특색적인 면이 그, 어, 외면하려고 해도 자꾸 보여지고. 근데 지금은 저는 그렇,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개인적인 그, 개인적인 그 독특한 언어들이 절실하다고 생각이 되, 되거든요. 그, 왜냐면 작가 개인조차도 어쩔 때는 그 말 표현을 거칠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어쩔 때는, 응? 사랑하듯이 귓속말로 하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양한 그런 자기의 그 언어가 잠재되어 있는데, 거기에 그 여러 사람의 그 일괄된 목소리를 통해서 강한 것도 있겠지만은 거기에 대부분이 휩쓸려서 자꾸 그 폐단을 낳게 되는 그런 오류를 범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 그런 개인적인 게 아니라 개인의 그 독특한 언어들이 더 필요한 거 아닌가. 음. 그게, 어, 이 사회를 그 정화시키기, 정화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활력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고, 어, 그거는 사람 그룹이 형성돼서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